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단이 다윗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켜 하나님의 뜻을 이룬 것 같이 모든 사람과의 약속을 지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을 읽어 드립니다. 사무엘상 20장 35절에서 39절입니다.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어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아멘. 약속은 고대인에게나 현대인에게 인간관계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약속의 원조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이것은 곧 예수 믿는 우리에게 약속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요소가 된다는 뜻입니다. 요나단이 다윗과의 약속을 끝까지 지킴으로써 아름다운 우정 관계를 유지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습니다. 요나단이라는 이름은 여호와께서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요나단은 이 이름에 걸맞게 왕자의 특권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 이 왕위를 욕심내지 않았고 오히려 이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다윗을 끝까지 사랑하며 다윗과의 약속을 지킨 겁니다. 요나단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다윗과 사전에 약속했던 장소로 작은 아이와 함께 갔습니다. 사울왕이 초하루 식사 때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알고는 다윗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약속의 장소로 간 겁니다.
약속의 장소에 도착한 이 요나단, 데리고 간 아이에게 화살을 가져오라고 지시했고, 그리고 일부러 화살을 멀리 쏘고는 아이에게 화살이 앞에 있으니 빨리 다름질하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이것은 요나단과 다윗이 미리 정해놓은 암호였습니다. 한마디로 다윗에게 사울을 피해 떠나라고 하는 뜻인 겁니다. 성도 여러분, 이해관계로만 보면 요나단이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면서까지 다윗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이 요나단도 사울처럼 또는 그 이상으로 다윗을 경계하며 적대시해야 할 마땅한 사람이 있다면 바로 이 요나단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보다 세상의 그 어떤 권력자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부귀영화보다 의와 신의를 중요하게 여긴 신앙인이었습니다. 그와 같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윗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이 위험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킨 겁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요나단과 다윗과 이스라엘 역사를 향하신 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 있습니까? 주 안에서 다른 사람과의 약속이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거룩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이 지킨 그 약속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선한 뜻이 이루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